폭발이란, 증기운 폭발은 고온, 고압 뿐만 아니라 저압 액화가스나 이런 데서도 대기 중으로 급격히 방출될 때 분산 확산된 증기운에 의해서 착화원이 이루어질, 착화원이 더해졌을 때 폭발하는 현상을 말합니다. 고온, 고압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누설, 방류, 체류 억제를 최소화해서 음, 사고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배관 용기나 두께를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두껍게 하면 아무래도 그 폭발을 억제할 수 있겠죠. 터지더라도. 또 배관 길이를 최소화합니다. 배관 누설이 방지되겠죠. 또 알비아이라고 그래가지고 리스크에 따라서 risk based 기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주기적으로 리스크가 높은 걸 더 주기적으로 점검이 가능하니까요. 잘 짧게 짧게 점검할 수 있으니까요. 방유제 설치, 증발 표면적 감소로 급격한 증발에 의한 VCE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 이것들은 누설, 방류, 체류 억제하는 거고요. 또 적정 재고량을 유지하면 좋습니다. 폭발 가능 한계량 미만으로 유지하면 증기운 폭발이 일어나더라도 조금 덜 하겠죠. 뭐 아니면 소분할 수도 있을 겁니다. 탱크를 여러 개로 나눠서 보관할 수도 있고요. 정량적 위험성 평가를 실시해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가스 누설이나 검지기, 경보기, 차단기를 설치해서 누설 시에, 가스 누설 시에 자동 차단적으로 경보가 울리거나 차단을 밸브, 차단, 아, 자동 차단시키는 밸브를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.